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은 이거 제가 통인데, 이거 무슨 통인데 제가 이거 재활용했어요. 이거 제가 빵 믹스, 꾸밀 거, 비즈 같은 거 준비했고요. 천사점토 제가 오늘 코가 조금 막혀서 이쑤시개 아까 조금 사용했어요. 이거 물, 목공풀이 필요합니다. 제가 이거는 목공풀이랑 물감이랑 목공풀 조금, 물감이랑 파란색 물감이랑 천사점토를 넣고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되거든요. 원래 노란색 조금 섞어야 돼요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섞은 거거든요. 그 빵 믹스예요. 근데 이게 무슨 맛 케이크인지 저 잘 아직 못 정했는데 아직? 약간 아이스크림 케이크 같은 거? 블루베리 케이크? 그런 거예요. 소리가 약간 테이프 소리가 약간 날 것 같아요. 목공풀로 데코를 해주세요. 데코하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데코라고 실수로 말했네요. 이렇게 하고 조금만 섞어주세요. 이렇게 저어주시고 <clears throat> 꼭꼭 눌러주세요. 이렇게.
이렇게 했거든요. 잘 안되면 휴지로 이렇게 똑똑 해주셔도 돼요. 그리고 이제부터 데코 할 건데요. 저 비즈 잠깐 깔게요. 네, 땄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저는 이거와 이거랑 이걸 사용하겠습니다. 데코를 해주세요. 데코, 이건 너무 커서 딴 걸로 할게요.
레그나는 예전에 우리 마야나국에서 신관을 하고 있었지. 하지만 점점 이상한 주술을 써서 사람들을 혼란시키는 바람에
꽃 모양 그냥 뺐어요.
뭐라고 하지 마. 여기서 난 왕자님이다. 왕자님이라고 해. 레그나는 쫓겨난 후에 그 누구도 접근할 수 없는 백골의 숲으로 도망갔고 지금은 숲속에 있는 어둠의 신전에 있지.
데코를 하는 동안 <clears throat> 됐거든요. 화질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. 꾸몄어요. 이제 완성인데 여기다 반짝이 가루 뿌려주세요. 반짝이 가루 뿌려주시면 되고요. 물은 그냥 안 준비하셔도 돼요. 그냥 위에 딱 뿌리고 살짝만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. 이러므로 블루베리 케이크 아니라 이게 뭐라고 하냐, 파인애플 캔디가 이렇게 파란색처럼 생긴 게 있어서 파인애플 케이크라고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